안녕하세요. 선불폰 넘버원 돈버는 선불폰입니다. 오늘은 신용불량자도 사용할 수 있는 핸드폰 개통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신용 문제가 있으면 핸드폰 사용이 불편한 게 사실이죠. 가족이나 친구의 명의를 빌려 핸드폰을 개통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본인 인증이 필수인 시대라서 명의를 빌려 사용하는 것이 꽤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다른 방법을 찾고 계신 분들을 위해 선불폰 개통 방법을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. 선불폰은 기존 대리점에서 후불 방식으로 개통하는 것과는 다르게 요금을 충전한 후 사용하는 방식입니다. 고속도로에서 사용하는 하이패스나 대중교통에서 충전식 교통카드를 사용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통신사에선 요금을 선불로 받기 때문에 신용도와는 상관없이 개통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신용불량자도 선불폰을 사용할 수 있는 거죠. 기존에 사용하던 휴대폰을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어 추가 비용도 없고 필요한 것은 신분증과 유심비용, 충전비용이 전부입니다. 추가로 단말기를 구매할 필요도 없습니다. 그럼 선불폰 요금제는 어떤 게 있을까요? 과거에는 충전식 요금제를 많이 사용했지만 요즘은 정액형 요금제가 대세입니다. 예전 충전식 요금제는 초당 1.98원에 통화요금이 부과되었습니다. 하지만 무제한 정액요금제는 통화, 문자, 데이터 제공량이 정해져 있어 비싸지 않고 오히려 후불요금제보다 더 저렴할 때도 있습니다. 개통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먼저 방문 개통입니다. 전국 여러 지점 중 가까운 곳을 안내해드릴 수 있으며 신분증만 준비하시면 됩니다. 다만 미리 예약이 필요하니 저를 통해 예약을 잡으신 후 방문하시면 10분 이내에 빠르게 개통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온라인개통 방법인데요. 지점 방문에 비해 훨씬 빠르고 편하기 때문에 요즘 대부분의 분들이 선택하시는 방법으로 제가 제공해드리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간편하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. 신용불량자도 이용할 수 있는 핸드폰 개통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저희 돈버는 선불폰으로 문의주세요. 지금까지 선불폰 넘버원 돈버는 선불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